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워터게이트 사건의 중심 인물이었죠. 찰스 콜슨의 글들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가 어떻게 회심하게 됐는지, 또 신의 존재에 대해서 어떤 지적인 근거들을 제시하는지 좀 깊이 파고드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콜슨은 이게 단순히 뭐 감정적인 변화나 도피가 아니었다는 점을 아주 강조해요.
아, 그렇죠.
네, 신의 존재를 뒷받침한다고 본 어떤 객관적인 증거들, 논증들을 제시하거든요. 뭐 프로이트나 마르크스처럼 종교를 그냥 인간의 필요나 어떤 사회 통제 수단 이렇게 보는 거랑은 좀 다른 접근인 거죠.
그가 내세우는 그 첫 번째 근거는 뭔가요? 보통 사람들이 그냥 종교가 필요하니까 믿는 거 아니냐 이런 주장에 대해서는 뭐라고 답하나요?
음, 콜슨은 씨에스 루이스를 자주 인용하는데요. 시대를 초월해서 존재하는 어떤 보편적인 도덕법 같은 게 있다는 점을 지적합니다.
보편적인 도덕법이요?
네, 뭐 예를 들어 살인이나 거짓말, 배신 같은 거요. 어느 문화권, 어느 시대를 가든 기본적으로 나쁘다고 여기는 그런 기준들이 있잖아요. 이게 인간이 그냥 편의상 만든 거라면 왜 우리가 스스로 그걸 계속 어기려고 애쓰는가? 뭐 이런 질문을 던지는 거죠. 오히려 이런 도덕법 자체가 우리 외부에 있는 어떤 존재, 즉 신의 존재를 암시한다는 거예요.
아, 인간 스스로 만든 게 아니라 외부에서 온 기준이다. 이런 관점이군요. 흥미롭네요. 그럼 우주의 질서에 대한 이야기도 하던데 이건 그 유명한 시계공 논증이랑 좀 비슷한 맥락인가요?
네, 맞아요. 윌리엄 팔레이의 그 시계 비유죠. 정교한 시계를 보면 당연히 그걸 만든 설계자를 떠올리잖아요. 마찬가지로 생명체가 살 수 있도록 아주 미세하게 조정된 것 같은 이 우주를 보면 이걸 그냥 우연의 산물로만 보기는 좀 어렵지 않냐는 거죠.
그렇죠. 너무 정교하니까.
네, 뭐 빅뱅 이론이 우주의 시작을 설명한다고 해도 그럼 그 빅뱅 이전엔 뭐가 있었냐? 또 어떻게 그런 무작위적인 폭발에서 이렇게 정교한 질서, 또 생명체가 나올 수 있었느냐? 이런 근본적인 질문은 여전히 남는다는 겁니다.
우주뿐만 아니라 인간 존재 그 자체에 대해서도 특별하게 보잖아요. 우리가 그냥 뭐 원자의 우연한 충돌 결과가 아니다. 이렇게 보는 근거는 뭘까요?
바로 그 인간의 존엄성이나 아니면 삶의 의미, 목적 이런 것에 대한 갈망이죠.
아, 의미와 목적.
네. 만약 인간이 정말 그냥 물질의 조합이고 진화의 산물일 뿐이라면 왜 우리는 단순한 생존 이상의 어떤 가치나 의미를 찾으려고 할까요? 이게 좀 이상하다는 거죠. 콜슨은 여기서 좀 역설적인 주장을 해요. 어쩌면 모든 게 우연히 생겨났다고 믿는 것이 창조주를 믿는 것보다 어떻게 보면 더 큰 믿음을 요구하는 건지도 모른다고요.
더 큰 믿음이라 재미있는 표현이네요.
네. 그 아인슈타인조차도 자연 법칙의 그 놀라운 조화를 보면서 신은 주사위 놀이를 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했다고 하잖아요.
아, 맞아요. 그런 말 했었죠. 특히 그 목적에 대한 이야기가 되게 인상 깊었어요.
도스토옙스키 소설이나 아니면 나치 수용소 일화 같은 거요.
네, 그 사례들은 인간한테 생존을 위한 그냥 노동, 그 이상의 것, 그러니까 의미 있는 일, 목적 있는 일, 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아주 극명하게 보여주죠.
그렇죠. 의미 없는 반복 노동이 사람을 어떻게 망가뜨리는지.
맞습니다. 그래서 콜슨은 이게 인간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창조된 존재의 성품을 반영하기 때문이라고 해석해요. 이런 관점이 그냥 단순한 진화론적 생존 경쟁 모델보다 인간 본성을 더 잘 설명해준다고 주장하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성경 자체로 좀 넘어가 볼까요? 콜슨이 신앙의 근거로 삼는 이 성경, 이건 어떻게 믿을 수 있다고 보나요? 특히 역사적인 기록으로서의 신뢰성, 이 부분에 대한 회의적인 시각도 많잖아요.
네, 그렇죠. 콜슨은 본인이 법률가 출신이라 그런지 증거에 기반해서 좀 파고들었다고 해요. 예를 들어서 그 사해사본 발견 같은 고고학적인 성과들이 구약 성경 기록의 역사적인 정확성을 상당히 뒷받침해준다고 설명합니다.
아, 사해사본이요?
네, 특히 좀 놀라운 예로 드는 게 시편 이십이 편인데요. 이게 로마 제국의 십자가형이 실제로 시행되기 수백 년 전에 쓰인 기록인데도 뭐 손과 발이 꿰뚫리고 뼈가 어그러지고 이런 십자가 처형 방식이 아주 구체적으로 묘사되어 있다는 점을 지적해요. 이게 어떻게 가능했겠냐는 거죠.
와, 그건 정말 신기하네요. 그럼 콜슨 개인적인 경험, 특히 그 워터게이트 사건 경험이 믿음에 미친 영향은 어떤가요? 그 부분이 상당히 독특하던데요.
네, 그 경험이 콜슨에게는 굉장히 강력한 어떤 현실적인 증거가 됐다고 해요.
현실적인 증거요?
네, 생각해 보세요. 미국의 그 백악관 최고 권력자들이 얽혀있던 워터게이트 음모가 어, 얼마나 허술하게 단 몇 주 만에 내부의 거짓말이랑 분열 때문에 무너졌는지를 본인이 직접 목격했잖아요.
아, 그렇죠. 금방 탄로났죠.
그런데 예수의 제자들은 뭐 아무런 세속적인 권력이나 이득도 없었고 오히려 박해받고 죽을 각오를 해야 했는데 만약 예수가 부활했다는 그들의 주장이 거짓말이었다면 그 거짓말을 위해서 목숨까지 버릴 수 있었을까? 콜슨은 이 지점에서 강한 의문을 느낀 거죠.
하긴 거짓말을 위해서 죽는다는 건 상상하기 어렵네요.
그렇죠. 사람은 거짓을 위해서는 그렇게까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게 그에게 부활이라는 사건의 역사성을 받아들이게 하는데 아주 결정적인 개인적 증거가 된 겁니다.
정말 흥미로운 논증들인데요. 그런데 콜슨은 결국 신앙의 가장 큰 걸림돌은 이런 지적인 문제가 아닐 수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맞습니다. 많은 경우에 신앙에 대한 반대나 주저함은 뭐랄까 지적인 회의감 때문이라기보다는 오히려 도덕적인 혹은 개인적인 저항감 때문일 수 있다는 거예요.
도덕적인 저항감이요?
네, 예를 들어 철학자 모티머 애들러가 오랫동안 기독교 신앙 앞에서 망설였던 이유가 지적으로는 동의했지만 내가 과연 이 기독교 윤리대로 살 수 있을까?
내 삶의 어떤 악한 부분들을 정말 버릴 각오가 되었나? 이런 고민 때문이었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지적인 동의를 넘어서 자신의 삶의 방향을 바꾸겠다는 어떤 의지, 결단이 더 핵심적인 문제일 수 있다는 거죠.
결국 콜슨에게 신앙이란 건 지성을 포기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삶의 의미나 가치, 또 도덕의 궁극적인 근거를 찾아가는 그런 여정이었군요. 어, 그의 논증들을 쭉 따라가 보니까 우리 각자에게 나는 지금 무엇을 근거로 세상을 이해하고 또 살아가고 있는가? 이런 질문을 던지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콜슨의 주장이나 또 그의 삶의 이야기가 청취자 여러분께는 어떤 생각거리를 남기는지 궁금하네요. 그는 심지어 하나님 없이는 우리 인류가 이 땅에서 함께 오래 살아남기 어려울 거라는 경고까지 남겼거든요.
아, 그런 말까지 했나요?
네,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는 인간의 존엄성이라든지 사랑, 정의 같은 가치들이 과연 어디에 그 뿌리를 두고 있는 건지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보는 것도 의미 있겠습니다.